아! 아! 어! 자, 좋았어. 자, 첫 코인 미션. 아, one coin 미션! 시키면 깬다. 아, 그냥 첫 도전에 과연 깰 수 있을지 갑니다. 자, 썬더크로스. 이거 내가 안 죽고 하면 깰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거. 아이씨, 초판에 깰 수 있을지 나도 모르겠어. 이거 해봐야 하는 거죠. 뚜껑 열어봐야 하는 거죠. S. 자, 이제 자, S. B 괜찮고 T로 갈까? T? T? 이게 같은 무기를 먹어야 두께감이 좀 생깁니다. 아이고, 그냥 보내버렸네. 같은 무기를 먹으면 저 지금 총알이 뭐 길이가 일 센티미터라고 하면 점점 늘어납니다. 와, 진짜 너무한다. 아, 놓쳐버렸어. 아까 그 주황색 그건 이제 깨, 뭐 아이템이거든요. 총알. 이거, 예, 예, 예. 어, 자, 오브젝트 하나 늘리고. 음, 첫판이라, 첫판이라 어렵지 않은데. 자, B, 우리 T 먹을게요. 조금 길어지죠? 총알이. 요래, 요래, 요래. 자, 오브젝트. O. 자, 우리 T 먹는다고 그랬죠? 점점 길어지고 있죠? 오브젝트. 이게 이 정도가 풀템인 것 같아, 지금. 근데 나 S를 먹었겠지? 스피드가 좀 빠른 느낌은 아니라서. 자, 특수무기 F, N, B. 특수무기를 먹으면은 내 본체만 미사일이 나가고, 어, B 버튼을 눌렀을 때 저 보조무기들이 특수무기를 빵빵 쏜다. 별로 뭐 추천하고 싶진 않아요. 아, 이거를.
크, 좋다. 나이스. 느낌 좋은데? 아, 오늘 첫 도전만에 이거 사고 한번 치겠는데 이거? 음. 자, 두 번째 판. 아니, 두 번째 판까지도 조금 연습하는 느낌이에요. L. 무기 색깔이 좀 다르잖아. G에 노란색이잖아. B 다르지? 이제 T. 오케이. 에... 에... 네, 그러세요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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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F, N, B, T. 위. 위. 다른 무기 하나 먹을게요. 이번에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된단 말이지. 아, 젠장. 나이스. 네, 아니 시봉님 그런 거를 뭐 솔직히 뭐 <laughs> 질문 같지 않은 질문 하시니까 예, 어이가 없네요. 그러니까 주무세요 그냥. 어, 이거 헛소리 찍찍 할 거면 그냥 자 그냥. 뭔 자 그냥 자. 자고 씨. 나 이거 오늘 깰 때까지 안 갈 거니까 그런 줄 알아. 아침에도 하고 있다. 그럴 수도 있어. L F. 안 먹어도 돼 사실 지금 풀템이라. 아니 그 약간 시봉님 그런 느낌 안 들어? 아니 돼, 엄청 어그로 끄는 느낌 있다니까? 요 지금 뭐 한 한 달 사이에 많은 일들이 있었잖아요 지금. 어. 사실 그냥 처음이니까 사람들 이제 걱정해주고 그러는데 자꾸 그런 스캔들을 이제 몰고 오잖아. 근데 진짜인지 아닌지도 이제는 뭔가 어그로 끄는 거 아니야? 어. 그런 느낌이 있단 말이지. 내가 어떻게 뭐 이렇게 진짜라고 하!
아, 조졌네. 뭐야 이게. 아이씨. 뭐야. 아, 이거 What the f... <laughs> 그니까 아니 그리고 성인이면서 뭐 <laughs> 무슨 음 내가 그랬잖아. 소스 없으면 우린 이제 어? 어그로 끌릴 수 있다. 소스도 먹고 <laughs> 이제 시봉님의 이제 그런가 보다 하지 이제. 어. 예, 국구짜리 오셨습니까? 그러면 제가 이제 확실히 보장해드리죠. 저분 진짜다 지금. 바꿔봐, 바꿔 생각해봐. 여기 못쏠 못쏠 이렇게 많은데. 자, 이거 이거 이제 세 번째 판부터 시작인데. 아이고, 에이. 아, 저거 놓치면 안 되는데. 자, 뒤로도 쏘니까. 어? 아, 잡아, 이거 판정이! 판정이 좀! 아, 이상해. 아우씨. 저 정도 안 맞은 거 아니야? 오따, 씨. 왜 이렇게 빡치게 하네? S. 자, 스피드를 먼저 볼게요. 이상해. 자, T로 갑시다, 일단은. 복구할 수 있어. 저거 먹어. 나이스. 아이고. 나이스, 잡았어. T.
오! 됐어, 우리 한 마리 죽었나요? 에, 괜찮아, 괜찮아. 한 마리 정도야 뭐. 그래도 이게 보너스를 잘 주는 게임이기 때문에. What the f... What the f... 개빨로 미친. 개빨로 개빨로. What the... 스피드가 없었으면 뒤졌을 거라고. 오, nice. 그리고 무기를 이렇게 무기 업그레이드 계속 하잖아. 그럼 적들의 그 총알 속도도 빨라진다는 거. 예. 옛날에 이런 게임 되게 많았어. 우리가 저번에 또 에어버스터도 파워 두 개까지는 괜찮은데 세 개 먹으면은 세 개부터는 적들의 총알이 빨라진다는 거. 난이도가 이제 올라간다는 거. 아, 뭐야. 티 먹고 싶은데. What the. 어, 우리 이거 이거 T T T 여기 T로 가, T로. 아, T도 좀 불안한데. 에이씨, 막 쏘야지. 이렇게 지금. 근데 가운데서만 총알이 나간다는 거죠? 조심해. 이 정도 이렇게 쏴볼까? 아, 아유, 아유, 씨, 부메랑 먹었어. 아유, 부메랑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어우, 어, 부메랑 괜찮다. 총알을 팍 쏘고 갈 때 잡아버려야겠어. 그렇지, 괜찮다. 어우, 좋았어. 디테일 좋았어. 괜찮다, 괜찮다. 저렇게 총알들을 상태를 해야 한단 말이지? 왔다, 왔다. 아, 좋았어. 아, 안 먹어. 티 안 먹어. 시봉님. 이야.
나이스. 막, 막 쏴볼까? 괜히 먹었잖아. 화끈하긴 한데 총알이 안 보이기 때문에 너무 무섭다는 거예요. 자, 이제 싸웁니다 그냥. 괜찮아, 괜찮다. 어, 비 괜찮다. 오, 괜찮다, 비 괜찮다. 이거, 아, 가래떡. 궁금하긴 해. 이렇게 특수무기 먹었는데 이 판 깼잖아. 다음 판에 시작할 때 이 특수무기 상태로 시작할지 안 먹어봤거든요. 다 죽고 나서 나오는 처음 해가지고. 아우, 막 쏠게요. 가래떡 별로. 나름 쓸만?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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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너스, 보너스. 오, 씨, 죽을 뻔했어. 여기서는 레지를 먹어야 하나? 아, 괜찮은데? 이렇게 된 거 그냥 B로 가볼게요. 아, 가래떡! 가래떡 별론데 이거. 예. 빨리 어, 써서 없애자. 빨리 먹어서 없애자, 가래떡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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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. 어, 비가 괜찮아. 저기 무기들도 무기, 내, 나의 총알로 상쇄를 시킬 수가 있기 때문이 괜찮다. 오, 비가 제일 활용도가 좋다. 좋아, 좋아, 좋아. 안정적인데? 솔찬이 솔찬하다. 이따 또 이거 앞에서 뭐 나오더라고. 네. 그러니까 저거 때문에. 괜찮다, 괜찮다. 예. 아, 오늘 일, 일 사고 칠 것 같은데 오늘? 오, 겁나 빨라. 오, 겁나 빨라, 겁나 빨라. 우와, 나이스.
왕 겁나 빨리 잡았어. 만약에 내가 기본 무기를 쳐서 잡으려고 했으면 진짜 세월의 나월이 했을, 세월의 나월이 했을 텐데. 좋았어. 이게 끝판인가? 어디가 끝판인가? F가 있고. 좋다. 안정적이다. 무기가 좋으니까 이게. 조심해. 근데 갑자기 또 애들 나온다. 좋다 좋다. 하, 여기도 아, 티가 좀 나온 것 같기도 하고. 자, 과연 첫 도전만에 깰 수 있을까? 예, 아이. 아씨, 위에 맞아? 맞아? 어디야? 위야? 밑에야? 어디야? 지형지물 다 하면 죽는 거예요. 근데 판정이 제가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너무 무섭다는 거. 조금 넓혀서. 오, 이게 헷갈려. 나이스. 나이스. 이거 같은 무기를 먹잖아요. 연사가 좋아져, 연사가. 아. 어, 자꾸 위로 오면 안 될 것 같은데? 어우씨. 다행이다. N. B로 갈까요? 음. 오, 쉣! 오, 어떡해, 어떡해? 오, 오. 오, nice, nice, nice. 아니, 이게, 이게, 이렇게 가다가 여기 막 불 나오는 거 맞을까봐. 나이스!
여섯 마리? 하지만 이게 게임 뭐야 그 생명으로 조지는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조심하긴 해야 돼. What the f... Oh my god. 느낌 좋다, 느낌 좋아. 자, 마리수 있다고 절대 오만 떨면 안 돼요, 여러분들. 뒤지면은 복구가 안 됨. 자, 비부기. 저는 부메랑 B. 전 이게 이거에 가장 좀 편해. B가 안 되면 이제 T. 아, 이거 T 먹을걸! 아닌가? 뒤에서 나오니까. 한 번 바꿀까? 한 번 바꿔볼까? 보여줘? What the, what the? 한번 보여드릴게요. 좋았어. 아, 뒤에서 나오니까. 그게 괜찮지? 괜찮아? 솔찬이 괜찮아? 음, 그치, 그치. 여기 T가 필수 같다, 여기는. 부메랑은 저 뒤로 때리기가 너무 힘들어요. 튕겨서 나, 가야 되는데. 근데 어디서 바꿔야 하냐? 일단 바꾸긴 할 것 같은데. 뒤로도 커버 가능하니까 참 편하긴 하다. 오, 좋은데? 오, 조심해. 갑자기 총알이 날라올 수도 있어. 네네네. 총알 이거 맞으면 죽습니다. 가? 한 먹, 바꿔? 오, 뭐, 바꿀 틈이 없다. 다행히 쟤들이 미사일을 안 쏘네? 자살특공대인가? 살짝 위에 있어야겠다.
아, 미사일을 바꿔. 왕인가? 왕인가? 왕인 같다. 왕인 것 같다. 아, 미사일 바꿔서 올 걸 그랬어. 부메랑이 괜찮던데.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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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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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카. 저거 저거 저 총알이 빵빵 터지는 거 저기 무섭더라. 아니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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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at the f... 찼어 찼어. Nice! Nice! 자, 오늘 신기록입니다. 자, 신기록. 어? 어? 깬 거 같은데? 아, 깼네! 와이씨. 어쩐지 여기서 자, 아로드님 어서오세요. 맞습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오늘 이렇게 첫 도전만 깨는 게, 아, 어색해가지고 쉽진 않았는데. 아, 또 여러분들 또 응원해주시니까 또, 아, 내 뒤를 몰라가지고, 어, 최대한 안 죽고 가보자 했더니, 아, 집중력 좋고, 응원 좋고, 예, 깼다. 어, 하루에 하나씩은 아니고, 한, 한 이 주에 하나씩 제가 미션 받아가지고, 미션 요청 받아가지고 하는 거거든요. 예, 아, 자, 썬더크로스. 야, 그, 보너스가 무색하네. 보너스가 다섯 마리인가 이상 있었는데. 재밌다. 예. 자, 짜마가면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어요. 짜마가 아니야? 그럼 나도 하겠는데? 그런 느낌으로 썬더크로스 한번 도전해 보시죠. 뭐야. 어, 이따가 또 다른 미션 있어가지고요. 자, 끝난 것 같아요. 어? 자, 뭐야 이거. 아, 이거는 이제 돌아가는 거. 아, 예, 루프, 루프. 한 바퀴 도는 거구나. 저희는, 어, 일단은 미션은 마무리한 채 한 번 더 돌아볼게요. 아유, 해자 게임이네, 해자 게임. 자, 어, 썬더크로스는 저희가 깼습니다. 시키면 깬다 원코인 미션으로 썬더크로스 드디어 클리어. 에이!